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십일 토요일 홀리리치의 북토크 긍정확언 이십 가지를 힘차게 외쳐봐! 기전에 어, 특별 새벽 기도회 끝났습니다. 너무 아쉽습니다. 육 일 동안 풀로 달렸는데 참, 어, 끝날 때는 시원할 것 같지만 이 습관을 다시 잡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. 너무, 그리고 많은 분들이 그 모였다는 그 모일 때 기쁨이 있었고, 특히 이번에는 역대급 많이 왔어요. 저희 특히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와서, 어, 저 아들이랑은 계속 왔지만 딸과 아내는 못 왔지만 되게 많은 가정들이 그 갓난 애기들까지 데려오고 정말 멀리서 한 시간 거리에서도 오시고, 아, 이, 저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, 그러니까 내 마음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다고 하는데요. 오늘도 여기 살짝 책에서 부모가 주의를 집중하는 대상이 부모가 소중히 여기는 대상이라고 자녀들에게 말을 해주는 거래요. 독서의 기쁨을 알게 해주려면 부모가 먼저 독서 어디든 식사 시간에 차 타고 갈 때 도서관이나 서점을 찾을 때 책 이야기를 하고 책을 선물 주고 부모가 솔선수범해서 독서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해서 책을 삶의 일부로 만들 때 아이들은 그걸 보고 왜 엄마가 저렇게 행복해하는데 나도 하고 싶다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여기 저자가 히든포텐셜에 애덤그랜트 말씀하시는 게 자기 그 딸이 유치원에 입학하자마자 아빠는 왜 책 안 읽어? 왜? 책이 엄청 꽂혀있는데도 안 읽냐고 딸이 물어봤대요. 그래서 아, 이런 이런 이건 마치 작가가 책을 안 읽는다고 생각했을까, 딸이. 이분은 작가인데 배우가 영화를 보지 않거나 화가가 미술관에 발도 들여놓지 않는다라고 생각한 거죠. 아, 그랬더니 아, 아빠가 소설을 막 좋아하는 모습을 보인 적이 없구나. 여기 그림을 보면 여기도 이 가정은 엄마가 아이와 함께 책을 보고 여기는 핸드폰을 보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하길래 너 아이는 그렇게 독서에 심취하니? 이렇게 물어보죠. 엄마가 그래서 이분이 어, 애덤 그랜트가 해리포터를 딸한테 읽자고 침대한테서 그래서 몇 주씩 읽고 큰 소리 읽고 하다니 나중에 북클럽이 만들어져서 나중에는 딸들이 자지도 않고 북, 어, 서로 토론을 하고 있더래요. 언니랑 여동생이랑. 그래서 아빠가 그거를 어, 원래 정해놓은 취침 시간을 넘어서 읽는 걸 보고 아빠한테 들킨 거예요. 그런데 훅 놀란 거예요. 들켰는데 아빠는 너무 기쁜 거야. <laughs> 걸려도 뭐 게임하다 이게 아니라 아, 책을 토론하는 것까지 하니 얼마나 아름다워요. 근데도 일단 기쁨을 참으면서 음, 어, it's time to go to bed, 뭐 자라, 뭐 이렇게 한 것 같아요. 근엄한 목소리로 자라고 했대요. 되게 중요한 건, 그러니까 우리도 영어 영문학과에 보면은 강좌가 왜 사람들이 되게 재밌어야 될 영문학을 배우는 책을 읽는 그 과목이 왜 재미가 없냐면 그냥 억지로 고전을 읽게 버리니까. 독서는 자기가 읽고 싶은 걸 찾아서 하는 게 훨씬 더 좋을 텐데, 왜냐면 독서 자체가 놀이가 되고 즐거움이 되면 어, 나중에 고전이든 뭐든 점점 읽게 되겠죠. 근데 책 자체가 수학도 똑같은 것 같아요. 되게 살면서 필요한 거고 금융을 배워보니 수학이 너무 중요한 거예요. 그런데도 우리는 하나의 과목, 수능의 과목이다 이렇게 배워버리니까 싫은 거예요. 지금 아들도, 저희 아들도 수학 막 고통을 느끼고 있어요. 벌써 초이인데 이러면 안 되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놀이로 하게끔 참 부하시님이 아들들에게 칠판을 써주면서 재밌게 놀이식으로 하셨다고 하는데, 아, 되게 본받고 싶습니다. 그, 그 부하시님 자녀들은 다 책을 좋아하잖아요. 저도 사실 저도 이제 집에 책을 엄청 깔아놨기 때문에 아들이랑 딸이 이렇게 봐요. 많이 보긴 하는데, 그리고 저도 많이 읽어주고. 그치만 이제 지금도 좀 지나니까 친구들이 다 핸드폰 있는데 자기는 없다 뭐 얘기가 나오고, 거기 휩쓸려 갈 수 있는 타이밍이 오거든요, 점점. 저도 참 고민이 많습니다. 기도 제목이 많은데, 아이가 올바른 자기 소신을 갖고 가려면 이게 억지가 아니라 즐거워야 돼요. 저는 제 책이 너무 즐거운데, 어, 우리 아내도 즐거웠으면 좋겠다요, 아내님. <laughs> 그래서 오늘도 토요일날 어, 정말 행복한 연휴. 날씨가 많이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. 이제 밝죠? 집 근처에서 몰래 찍고 있습니다. 어, 그 어느 때보다 평안하고 기쁨 넘치는 주말 되시길 바랍니다. 일. 난 책 읽고 사람 돕는 지혜롭고 거룩한 월 삼천 부자 됐다. 이. 교회 옆에 아름다운 집을 얻었다. 삼. 아들 딸 어릴 적부터 하나님 격적으로 만나서 자기를 찾아갔다. 사. 우리 회사는 행복하고 일 잘하고 사랑하고 어, 정말 자유함과 기쁨이 넘치는 하나 되는 독서 경영 전세계 넘버원 기업 됐다. 어, 오. 나는 자상하고 젠틀하며 리더십과 권위 가진 남편이자 아빠가 됐다. 입은 무겁고 잘 듣는 사람 됐다. 육. 난 삼천만 원 십일조 했다. 칠. 육백만 원 선교 후원 했다. 나미비아, 캄보디아, 엠국의 우리 형 씨씨 천함 내가 후원 책임졌다. 팔. 헨리 나우엔처럼 강의랑 글쓰기 잘하는 강사 작가 됐다. 구. 올해 전자책을 냈고 종합 베스트셀러에서 전세계로 퍼져 나갔다. 십. 전세계 테드랑 토크쇼 등 영어로 강의 다녔다. 십일. 실력과 영성 모두 갖춘 겸손한 찬양 인도자 됐다. 십이. 영어랑 칠 개 국어 마스터에서 소통 전문가 쓰임 받았다. 십삼. 십 년 안에 도서관 예배당 강남에 건물 얻어서 백 퍼센트 사람들 도왔다. 십사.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 만 명 찍었다. 십육. 우리 아들 딸 창의력 공감 능력 기르도록 온몸으로 놀아주고 독서의 즐거움을 깨닫게 해주고 독서, 어, 스마트폰 게임기에 끌려가지 않는 주도권 잡는 아이 리더가 됐다. 갑자기 닌, 애가 닌텐도를 사달라고 생일에, 아니 그 어린이날에 하는데 어, 사주는 게 좋을까요? <laughs> 어떻게 컨트롤 할지 아직 모르겠습니다. 십칠. 영어 예배부 이백 명 부흥했다. 십칠, 십팔. 어, 어, 금융, 부동산, 경제 영어 마스터에서 재테크 전문가 됐다. 십구. 축구 선교 시작했다. 이십. 성경 세 번 통독했다. 이십일. 모든 긍정은 세상 사는 동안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기 위한 도구가 됐습니다. 우리 정말 댓글 달아주시는 감사한 분들, 우리 무작정님, 어, 우리 장피님도 그랬고, 크로에라님, 어, 다나이찬 정대표님, 아모르주님부터 또 이제 긁는 계란빵님도 또 댓글 달아주셔서 감사하고, 더불어 아이파파님, 검마사님, 어, 두아시님, 와, 또 구독자 이수경티비님 구독해 주신 것 같아요. 구독자분들도 이제 이백오십삼 명 됐는데 너무너무 한 명 한 명 소중하십니다. 천재형제님과 제드리님, 임판기님 백 일 이상 되신 거 너무 축하드리고, 우리도 불타게 달려보자고요. 그리고 어떤 분은 고, 고명한 그, 그 박두신데 뭐, 어, 그 생수 뭐 하시는 분 같은데, 고명환 작가님 흉내내는 거냐 해서 맞다고 했어요. <laughs> 고 작가님에 인한 동기부여로 제가 이렇게 하게 된 거니까 감사하죠. 늘 흉내면 어때요? 어, 즐겁게 하는 거죠. 자, 파이팅! 내일 또 만나요.